음.
앉으세요.
이 집은 로웨나 씨가 공부하러 필리핀에 왔을 때 빌렸었는데 계약 기간이 조금 남았대요.
주방도 깨끗하다. 응.
와, 한국 집보다 살림살이 많은 걸 보니까 살려고 작정했나 봐요.
깨시는지 아니야? 깨시는지구만. 장만을 다 했구만. 바닥도 타일을 깨끗이 해놓고.
로웨나 씨는 어머니한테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Yun nga. Gusto kong ipakita sa kanya na yung, kaya, kasi lagi niya sinasabi sa Korea na hindi maganda sa Pilipinas, di ba? Sa Korea na lang kami tumira. Natatakot siya na dito kami tumira sa Pini- Pilipinas. Ngayon, gusto ko ipakita na sa Pilipinas, maganda na yung mga negosyo namin. Uh, medyo maunlad na ng konti yung Pinas, hindi na katulad dati. Hindi na niya kailangan mag-alala. Na kahit tumira kami dito ng hindi naman ganun nahihirapan yung asawa ko, kami lahat. Hindi niya na kailangan mag-alala. <laughs> Bubuhay kami. <laughs> Yung parang ganun.
자세한 집 구경은 내일 더 하고 일단은 좀 쉬어야죠. 다음 날 아침 집 구경을 마저 하려는데
여기서 막 청소하다가 무섭다?
아, 여기 army?
응.
Army camp.
꼭 총알이 올 것 같아. 안 넘어?
아니요, 아니요. Here is safe.
살기가 한국보다 더 살기가 좋으면 아, 너 고향도 되고 아, 살겠구나 그랬는데 내가 볼 때는 아니야. 한국이 좋아. 뭐가 좋아서 이렇게 여기만 올라간가 모르겠어.
며느리 큰언니가 찾아왔는데 부모님이 안 계셔서 친정 엄마래요.
아니, 음, 클런이라고, 응, 클런이라고.
왜? 왜 아, 아저씨. 나인이.
야, 할머니야. 쓰겄어. 가깝게 산 게 쓰겄어요. 가깝게 산 게. 이게 할머니야.
본격적으로 필리핀 상황 좀 알아보려고 나가는데 옆집하고 좀 떨어져 있고 길이 험해요.
나중에 저
음.
우선 시장에 들렸어요. 왜 집 근처에 시장 있으면 살기 좋잖아요. 타나의 시장은 요리 재료부터 옷까지 살림살이 없는 게 없습니다.
여기 살라고? 조금만 사지 많이 살래.
예?
조금만 사지 많이 사. 아니, 요, 요 고기 안 먹게. 응, 좋아, 좋아.
아이고, 요리 못한다던 로에나 씨가 드디어 칼 잡았네. 고향 요리는 해요?
Dapat kanina pa eh, wala pa. I think
원래 아까 와야 되는데 안 해서.
이거 해, 아빠는.
뭔데?
아빠 해.
뭐래?
여기 바비큐 여기.
내가?
누구? 나? 아빠야.
윤여사 앞이라서 머뭇머뭇. 화덕에 불 붙이는 실력이 처음 해보는 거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오면 이제 이런 거 고기 꺼먹고 이런 거. 그러니까 어 하늘이 엄마는 고향 와서 좋은 거고 음. 저는 이제
직원들이 거기 <clears throat> 직원들이
딸들이랑 여행 와서 좋은 거고.
듣고 보니까 여행 온 것 같네요. 좋겠다. 두 사람이 고생해서 삼겹살 쌈을 차렸습니다. 차려놓고 나니까 식욕이 돋아요.
아니 여기 지야?
여기 거야. 근데 쌉쌀하고 맛있네.
응.
되게 쓴, 쓴맛이 많죠?
맛있네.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 이거 국도 맛있고.
예, 이거 떼놀라요.
음, 맛있네.
어머니 이따가 밥 먹고 우리 PC방 마사지 같이.
응, 가야지.
저도 갈래요.
응, 가.
네.
맛있어. 지금 PC방 사람이 많이 왔구나?
지금 많이 안 와요.
지금은 안 많네? 방학해버려서?
예, 반갑요. 다른 가게도 많이 했, 많이 했어요, 지금.
다른 가게 많이 생겨버려서?
마사지 샵도 괜찮아요. PC방.
음.
여기가 로에나 씨 부부가 운영하는 PC방이에요. 사실 윤여사는 오 년 전에 필리핀에 왔었습니다. PC방을 처음 시작할 때 한번 둘러봤는데 지금 그곳은 문 닫았고 이곳은 확장해서 이전한대요. 그래서 새롭게 시작한 PC방을 처음 보는 거죠. 컴퓨터도 많고 시설도 잘 정비됐는데 처음 시작한 PC방에 비하면 두 배는 커졌습니다. 며느리가 직원과 이런저런 얘기할 게 많나 봐요.
Recto.
Sira daw yung board.
Palista rin, kailangan ba natin ng isang printer kasi hindi pwedeng dadalawa lang na ganyan.
어제 우리 회는 안 들어온대요?
Ngampyo?
그러게 현우 씨 어디 갔어요?
사장이 꼭 좀 우리 며느리 같아. 응.
왜요?
치 앞으로 있고 맹해가. 우리 아들은 꼭 직원말로 같이 들어도 않고 보기에는 그러네? 며느리가 사장인가 봐. 명예가 지기가 지기 지가 사장인데.
여기 사장이 누구야? 여기 사장이?
So, sino yung ano? Sino yung, sa tingin mo, sino yung may-ari? Sino? Na, 며느리.
그지? 며느리한테 가신 게래. 맞아. 내 말이 맞아. 맞아. 내 말이 맞았, 맞았어. 나는 그것이 안 맞아. 안 마, 마음이 안 맞아. 아, 아들한테 돌려야 되는 마음이 좋아. 헐가문에 마음이 개운하겠어. 우리 며느리한테는 사장님이라고 인사하고 그런 거 틀렸어. 그런 게 그것, 그것도 안 좋았어. 보기엔 안 좋았어. 며느리가 사장이라 저러고 우리 아들은 밖에도 안에도 안 들어오고 바깥 돌아다니는 게 저런갑다. 그러고 물어봤어 저마다 내가 다 잘. 왜 너는 바깥에 돌아다니냐? 하늘 여매한테만 더 친절한 것 같더라. 그런 게. 엄마 나는 그런 거 싫어한 게 그래. 우리 아들도 꼭 그래. 아들이 저런 싫어, 싫어한대. 서른, 서른 하나라든가 봐. 아따 많다. 뭐냐 거기보다 훨씬 좋구만.
이, 여기요?
어, 뭐냐 거기보다 깨끗하고.
깨끗해요. 아니, 이거 커요. 이거 정말 커요.
컴퓨터 스물아홉 개인가 돼갖구만.
저기 많아요.
거가 더 많네? 아이고 우리 아들이 와서 본 게 이제 우리 아들 아주 거시기 뭐 사장이구만. 음. <laughs> 그래도 이제 핸드폰에다만 이것이 우리 집이고 이것이 PC방 가게고 이것이 마사지 가게라고 핸드폰으로만 비춰줬는데 내가 현실 와서 보고 아 완전히 사장이구나. 다 네 거이구나. 우리 아들이 투자한 것이 다 맞구나. 그래서 기분이 좋았어요.
내친 김에 두 번째 PC방도 구경 갑니다. 여기는요, 더 크고 시설도 훨씬 좋아요.
Eh, paano yun? Patataasin ko si Roma para makita.
나는 이제 흥분해.
그동안 사장이 자리를 비웠으니 손볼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닐 건데 앞장서서 일하는 며느리를 보는 윤여사 마음은 편치 않습니다. 로에나 씨는요, 시어머니가 어떤 걱정을 하는지 알까요?
Yung lagi niya sinasabing gano'n. Na, nag-aalala lang siya eh, feeling ko. Kasi syempre, foreigner pa rin ako. Syempre. Tsaka, ano, wala bang forever? <laughs> So baka nag-aalala siya na if ever gan kung anong mangyari sa aming mag-asawa, sa akin lahat nakapangalan yung Mga negosyo. Pero para sa akin, bali, wala yun. Di ba? Kasi kung gusto nilang ipalipat kay sa asawa ko yun, eh okay lang, ipapalipat ko. Walang problema yun. Pangalan lang yun eh. Ang importante pera, hindi yung pangalan. Tsaka kaming mag-asawa, eh, wala namang ganong isip. Ang isip namin eh, mahalaga eh, maging maayos yung pamilya namin. Walang isip na kanino na kami. Hindi importante yun sa amin.
다음은 마사지 샵으로 향했어요. 필리핀 사람들이 워낙 마사지를 좋아해서 늘 손님이 넘치는데 이런 가게가 두 개 있대요. 온 김에 윤 여사님도 마사지 한번 받아야죠. 특급 서비스 들어갑니다.
응, 살살. 살살 해야 돼.
이 마사지를 받으면서 불편한 마음이 좀 풀렸으면 좋겠어요. 크리스마스 이브. 아우, 한여름에 크리스마스 경험하시네. 파티를 즐기려는 직원들이 가득 모인 식당에 윤 여사님도 오셨어요.
아빠, 나 괜찮으세요, 어머니?
에구머니나? 근데 로에나 씨가 앞으로 나가요. 마이크를 잡네. 무슨 일?
Magandang magandang tanghali sa inyo at Merry Christmas.
PC방과 마사지샵 전 직원 파티를 연 건데 현유 씨는 촬영 감독이에요.
사진만 찍지 말고 하늘처럼 있어. 사진만 찍지 말고 하늘처럼 있어.
네?
사진만 찍지 말고 하늘처럼 있으라고 사장처럼.
아, 아 괜찮아요. 나는 사진 찍는 사람이야.
아니. 어, 한국에서 네가 판나 공중사회라고 걱정 말라고. 내 앞에 있어도 하늘 아빠 그것이랑 같은 게 걱정 말라고 돼. 며느리가 아니 저도 말하고 하늘이 아빠를 불러갖고 우리 사장님이야 이렇게 해야 된디 그런 소리도 않고 저만 자꾸 했던 게 또 마음이 그랬어요.
나는 그거를 이렇게 크게 생각하지 않는데 어머니는 아주 크게 생각하시는구나. 그런 그 그걸 누가 갖고 있는지 이거에 대한 어머니는 그거를 많이 신경 쓰시는 것 같아요.
직원들이 흥이 오르면서 파티가 무르익어 가는데 하늘이가 춤을 잘 춰요. 이제는 리크레이션 시간. 로에나 씨가 사회 봅니다. 어우, 진행 잘하나 봐.
어머니, 한, 한.
무엇을 먹어?
윤 여사님이 브이아이피예요.
하나 먹으면 되지. 나중에 이거로, 이거로 선물 주는 거예요.
Ng rice cooker. Ano ha? Huwag na, huwag na.
와, 윤 여사님 기분이 풀리셨네.
Si Jess!
파티 준비를 꼼꼼히 잘했나 봐요. 직원들이 아주 좋아하네요.
빨리야?
며느리 모습을 보니까 소감이 어떠세요? 아까는 기분이 안 좋았잖아요.
안 좋고 안 좋긴 안 좋아도 그래도 며느리가 그렇게 한 게 또 한편으로 좋대. 며느리가 질로 며느리가 우리 며느리 질 크대요. 질로 우리 며느리가 크고 사장선은 사장선은 듣겠다 그랬어 내 속으로. 그 종업도 다 적더만 우리 며느리가 질로 크더만. 우리 며느리가 큰 게 또 아들을 사장선에도 못 듣고 뭐 마이크 잡고 사회도 안 보지만은 그래도 며느리가 사회도 보고 더 사장이야 저런갑다고 키도 크고 게 괜찮았어.
다음 날 윤 여사와 현우 씨 단둘이서 어디론가 외출합니다. 차 타고 어디 멀리 가시나? 사실은요, 현우 씨가 어머니를 위해서 뭔가 준비했어요.
전망 보고자. 다 우리 차 항상 먹고 있디. 그 끝에까지 가봤어.
도착한 곳이 사무실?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업 컨설턴트하고 약속을 잡았는데 윤 여사가 궁금해하는 걸 모두 물어보라고 자리를 마련한 거예요.
Yun, um, mangyari doon sa, ano, sa hatian ng Philippines. Sa Pilipinas is di pa na-aprobahan aprobahan yung divorce ng gobyerno.
So,
Pero po annulment. It's not divorce.
이혼은 아직 필리핀에서 아직 인정은 안 하고, 예.
음, 이거는 못 온다. 알았어.
Sabi mo, question.
저
더, 더 질문 있는지, 아, wala na raw silang questions.
응? 없어? 나는 지 앞에가 다 있으니까 명예가. 지 앞에가 다 있으니까 그렇게 못 믿었지. 다 지 앞에가 있으니까 우리 저것이 일도 못하고 늙으면은 다 내 건 게 너는 누구 나라로 가라. 그러면 아들만 빈털터리 된다고 그러고 걱정을 했지. 권리가 없어도 그 소리만 들어도 더 마음이 놓여. 그 소리만 상담 받았을 때 들어, 들은 것이 상담 잘 받았다 그래요.
한 십 년 같이 살아보니까 뭐 착한 사람이고 거짓말 안 하고 뭐 그래서 저는 와이프를 엄청 신뢰하고 있고 뭐 이 사람도 저를 이렇게 믿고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어머니가 아들을 믿으니까 아들이랑 같이 사는 사람도 믿어주셔야 되는 거죠.
휴일이 끝나고 다시 영업을 시작할 시간. 이번에는요, 현우 씨가 진가를 발휘합니다. 컴퓨터를 점검해서 손님 맞을 준비를 하는 거예요.
됐어, 됐어.
Bakit tayo nag...
아니, 엄마.
Ay,
이거 누구 거야? 이 가게? 누구 거야? 아니, 엄마 거야?
<laughs> 아니, 아빠 거야.
아빠 거야? 아빠 거 아니야. 이거 우리 거야, 우리 거.
아, 우리 거?
아줌마랑 나랑.
Siyempre, alam kong si, sila Omo niya ay tumulong din doon. Sa amin lahat yun. So, ganun siya. Kaya huwag silang mag-alala na isang araw eh, bigla na lang mawawala yung <laughs> hindi ganun eh. Walang planong ganun.
필리핀까지 왔는데 일만 하다가 갈 수는 없잖아요. 근처에 고급 리조트를 잡아서 진짜 가족여행을 즐깁니다.
안녕.
아이고, 타조하고 인사하셨어요?
Tagalog eh, pabo. 한국 ng pabo tala.
바보야?
<laughs> Pabo ya?
바보야.
며느리한테 필리핀 말 배우시네.
수영했어. 오메 오메. 오메 추워.
와, 물 만난 하늘이 완전 신났다.
아이고 매 안 추워?
네, 들어와요. 여기로 걸어가면.
윤 여사님도 용기를 내서 수영장에 들어갑니다. 며느리하고 이렇게 여행하는 거는 처음이에요.
응, 추워도 좋아.
뭐가 좋으세요?
물놀이하니까.
어, 어, 음.
손지오고 며느리하고.
아, 여기 어때요?
그리고 너를 내가 이리 와서 보니까 이거 상담도 보고 파티선지 보고 온 게 이제 너무 사랑스러워.
<laughs>
잘하고 있어.
네.
응. 내가 너 못 믿은 것이 미안해.
로웨나 씨 또 웁니다. 이번에는 기쁨의 눈물이죠.
감사합니다.
음.
Ayun nga. Basta pipilitin namin maging, maging okay yan lahat. Ayun. Oh, kasi ito yung plano namin eh. Sisiguraduhin namin magkakaroon ng magandang kinabukasan yung dalawang bata.
그래야 저기 우리 한국에서 전화 통화하면은 너는 필리핀 살아도 엄마가 전화 오면 확실히 한국말 하면 시원하잖아.
네.
잘 사냐 못 사냐 아그들은 건강하냐 뭐 다 네가 대답이 좀 시원한데 지금 한국말 모르니까 전화 통화도 사실 못해. 너하고 나 전화 통화하려도.
네, 어머니. <laughs> 저 다시 열심히 공부해요.
음 그래.
필리핀 오는 거 허락하신 거예요?
사랑해요.
<laughs> 나도 너 사랑해.
<laughs> 네.
<laughs> 너 사랑해.
행복한 것은 지 마음은 항상 여기 필리핀에 가시기, 지 고향에 가시기 필리핀 사는 것이 더 행복하겠지. 우리는 우리나라에서 살면 행복하겠는데 며느리는 안 행복하지. 하도 굳이 갈란다고 웃기고 갈란다고 뭔 게 할 수 없어. 가라게 해야지.
어머님, 음, maraming salamat po kasi hindi kayo nagsasawang tulungan kami, umintindi sa amin. Lalo na sa akin kahit hin- alam kong nag-aalala kayong marami. Ah, basta gagawin, gagawin ko yung part ko as a, ano yun? As asawa ng anak ninyo. Tapos pipilitin namin maging masaya lagi. Mm. So wag na po kayo mag-alala. <laughs> Kasi walang dapat ipag-alala kahit saan. Kahit ano pa yan. Ang mahalaga masaya lagi. Sige po. Saranghaeyo.